분명히 여기서 보기로 했는데. 연락이 안 되지. 이왕 여기까지 왔는데 경마나 한번 해볼까? 근데 경마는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할 수는 있나?
뭐? 안 샀어 또? 야, 이거 또 꼴찌 안 주려고 또 이거 연기하는구만 또. 형. 형은 샀지? 그렇지, 내가 된다 그랬잖아, 그렇지? 야, 내가 전화가 이따 오는데, 예, 오경주에 또 좋은 게 하나 있대요.
저 아저씨 뭐지?
내가 기다려봐. 계좌번호?
와, 멋있다.
그대로. 알았어. 응. 이건 또 무조건 터졌는데, 이거.
음.
<clears throat>
아저씨 맞추셨나 봐요. 제가 오늘 경마가 처음인데 한 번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저기, 잠깐 앉아봐요, 그러면은. 예, 아유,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예, 예. 내가 이 안에 선배, 후배들, 학연지연, 이 가천, 이거 다 이거 아는 사람들이야.
아유, 됐고.
어?
저 말 한 마리만 추천해주세요.
<coughs> 아유, 어휴.
응? 아, 한 마리만.
음.
저거 진짜 너무 몰라서 그래요.
그러면은, 이거가 제 8경주거든요.
네.
예, 그 4번이 문세영인데, 이게 저기, 우승 후보예요. 이게 좋고, 예, 4번 넣고, 저 1번이 있어.
오, 4번.
예, 송재철이. 예, 4번하고 1번 한번 좀, 조금만 사봐, 조금만.
알겠어요, 아저씨. 아저씨 최고. 1번이다.
빅토리 히트와 1번 행복한 승자도 계속해서 버티고 있습니다.
1번이.
근수역 역전된 6번 라운더맨과 바깥쪽 4번 걸작취강이 걸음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 뒤에 진짜 4번도 오네?
라운더맨과 걸작취강 두 마리 격차 좁혀지면서 바깥쪽 치고 나오는 4번 걸작취강, 안쪽에는 1번 행복한 승자까지 4번 1번
와, 것 같아. 아저씨, 저 땄어요. 진짜 땄어요.
맞췄어?
아, 맞췄어요. 와, 감사해요.
야, 그래, 잘했어, 잘했어. 얼마 샀어, 얼마?
1,000원.
1,000원? 아유, 막걸리 값도 안 나오겠네. 에이, 참.
그럼 한 경주만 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응. 아유.
오빠.
아이고, 앉아.
오빠.
이게 저기, 착석해보세요, 그럼.
아, 감사합니다. 역시 오빠는 멋쟁이.
예. 이게 보면은 지금 이게 3번이 있다고? 리버 태양이라는 말? 이 말이 지금 우승 후보예요.
아. 오, 3번?
예, 3번하고 5번, 그리고 저기, 예? 9번, 이렇게 딱 세 마리만 해가지고, 사가지고 딱 하면 될 거야. 한번 해봐.
3번, 5번, 9번? 오케이.
3번 리버 태양입니다.
근데 진짜 3번, 5번이네?
5번 스피드원과 3번 리버 태양 두 마리 단독 1, 2위 붙어갑니다.
3번, 5번? 3번, 5번? 아!
안쪽에서는 4번 마이티 센과 바깥쪽 6번 아라보아, 선두는 5번 스피드원 5번.
3번, 5번 진짜였어요! 3번, 5번!
아유.
아저씨! 아저씨! 저 아저씨 덕분에 또 땄어요!
어. 야, 잘했네.
와!
이번에 얼마 샀어요?
10,000원이야!
야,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아저씨, 제가 너무 감사해서 그런데 혹시 커피라도 한 잔.
응, 응. 아니, 나 뭐 커피나 이런 거는 잘 안 마시고, 밥 먹었어요?
아직 못 먹었어요.
나도 밥 먹으러 가려고 그러는데, 여기 저 밖에 나가면 포차가 많아. 소주 먹어, 소주.
조금?
소주나 그럼 한 잔 뭐, 거기나 사요, 그러면은.
아, 알겠어요. 제가 그러면은 오늘 쏜다!
응, 응, 갑시다, 갑시다.
아! 재진.
재진이, 그 저기 또 와인 같은 거 좋아하나? 와인 같은 거 습습 후후.
아,
그런 거 좀 좋은다 알거든, 내가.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아, 진짜? 좋아요?
아, 거기 한번 가자고.
나지막히 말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